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롤크리너티비입니다. 오늘 이 쓰레기 바드 가공클 이후에 빠르게 백업 해보고 끝내도록 할게요. 일단은 상자도 좀 많고, 어, 가공 인챈트 하고 제련이 되면 일단 얘도 육 강을 찍었기 때문에 무기 제련을 위주로 할 거여가지고 악세도 있긴 있네요. 이게 뭐 보호석이나 축석 같은 게 좀 준비가 돼 있으면 그것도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강화부터.
매일 해머를 백 번씩
강화는 뭐 강화석들이 이백 개 단위로 이렇게 좀 만들어져 있긴 한데 이게 가공크리가 몇인지 모르겠어요. 뭐 삼십까지 올리고 뭐 육십까지 올리면 하나 올라가지 않겠어요? 대충 하겠습니다. 아, 이렇게 막 이렇게 하는 게 내 스타일이 아니야. 그냥 막 눌러야 돼. 야, 존나게 안 올라가는데? 아, 씨발 백사십이 안 되네. 하나가 모자라서. 일단 얘네는 삼십까지를 먼저 목표로 해서, 어, 씨발 삼십일 됐어. 삼십일. 많이 드는 거 올려놓으면 좋죠 뭐. 삼십오까지 했습니다. 나머지 이게 많이 들어가니까 이거 먼저 했어요. 뭐 나름 잘 오른 것 같아요. 삼십까지 했고, 얘네도 육십까지 하면은, 육십까지 하면 뭐 가공크리 하나, 어, 얘 존나 안 올라가네. 이거 하면 하나 올라가지 않겠어요? 아닌가? 아, 올라간 것 같아요. 강화 각성 하나. 예, 삼십, 육십, 백사십, 칠십, 삼십. 아, 하나 올라갔어요. 하나 올라갔는데 워낙에 스펙이 구데기다 보니까 이게 티가 안 나는 거예요.
나처럼 완벽한 이두박근을 소유할 수 있다고.
육십오 딱 찍고 끝내려고 했는데 개같은 새끼 이거. 난 하나 올렸습니다. 뭐 하나 올린 걸로도 만족합니다. 하나 올린 걸로 만족하고, 그 아마 강화에 관련된 게 좀 있지 않을까. 쓸데없는 거 빨리빨리 없애버리고 이건 냅두고, 아마 강화에 관련된 상자가 기도석, 인챈트 없네요. 얘도 한번 뭐 탈탈 털어서 한번 했나 보네요. 강화나 뭐 이런 거를 그냥 상자 받은 걸로 좀 확인했나 보네요.
그래서 뭐 없고요. 일단 하나만 딱 아마 이걸, 이걸로 올라갈 것 같아요. 여기 얘가 이걸 안 바꿨을 거예요 아마.
길드 상점에서 최선을 다해 모시겠습니다.
이거 안 바꿨기 때문에 이걸로 이게 백사십까지 올릴 수 있잖아요. 그리고 다른 것도 뭐 올릴 수 있으니까 그냥 이거 바꾸고 이게 제련 가오 이걸 바꿔야 되는데 이렇게 바꿔서 이거 했나? 길드 주문을 해야 올라가는데 그래서 이거를 어디 갔어? 딱 강화 한 번 딱 눌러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깔끔하게
매일 해머를 백 번씩 휘두르면
딱. 어, 그런데 갑자기 여기서 또 백사십이 이후에 이게 또 있어? 씨, 네 개 올라갔네요. 그래도 올라간 게 어딥니까? 그래서 그럼 이렇게 된 거? 얘도 악셀을 좀 더 올라가면 그거죠? 딜이 좀 올라가죠?
해머를 백 번씩 휘두르면
오, 잘, 오, 잘 올라가?
이두박근을 소유할 수 있다고.
다 붙었어요. 그 신속, 어택 좀 올라가죠? 올라갔습니다. 이제 강화는 이걸로 끝났고 인챈트 올리도록 할게요. 인체는 웬만하면 int로, vital도 좋지만 int로 올라가면 더 좋고 int. 어, 근데 이거 확실히 양손이니까 존나 많이 들어가네. 하나 올라갔습니다. 하나. 근데 이거 인챈트도 상자가 좀 있어요.
당신을 이끄실 겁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십 이하짜리들을 올리는 걸로. 물론 십 이하도 그렇게 확률이 높진 않아요. 그래서 잘 올라간다고 장담은 못 하겠는데, 저는 인챈트는 좀 잘 붙는 편이거든요. 근데 오늘 존나 안 붙네요. 다른 캐릭터들은 잘 붙었거든요. 얘는 티빠빠 룰라인데, 어, 얘는 진짜 안 붙네요. 어, 얘는 진짜 안 붙네요. 방금 것도 붙은 게 아니라 그냥 원래 그 레벨 그대로 옮긴 거기 때문에 얘는 거의 안 붙었다고 볼 수 있죠. 다 이 웬만하면 int로 바꿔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얘는, 얘는 너무 안 붙는데 오늘? 그래도 십 퍼센트인데 하나가 안 올라가네.
와, 이 개새끼들. 너무한 거 아니야? 와, 존나 안 올라가네요. 일단 얘 제련 관련된 건 좀 냅두고요. 인챈트 상자들만 좀 까보도록 할게요. 무기를 빼놓고, 무기를 좀 버리고 나머지를 까보도록 할게요. 인챈트도 한번 상자를 싹 털었는지 이거밖에 없네요. 상자 이벤트하고 그런 거 다 어디 갔냐? 졸라 많을 줄 알았는데 이 새끼 다 어디다 팔아먹었어? 이 새끼 한 번 한 거 같은데요? 영상을 찍어놓은 걸 안 봐가지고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는데 여하튼 한 따까리 했나 보네요. 그럼 제가 어디다 팔아먹었을 수는 없거든요. 상점에 팔리는 것도 아니고 실수로 팔았을 수도 없기 때문에 나머지 있는 거로만 최대한. 아니, 하나 올라갔네. 하나. 이게 하나. 이제, 이제 조금 붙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오, 굿. 뭐 만족할 만큼은 아닌데 두 번째 때 조금 붙었죠.
오딘께서 당신을 이끄실 겁니다.
그래도 이 소리가 너무 경쾌한데? 뜰링 뜰링 존나게 안 오를 것 같은 소리. 어, 그래도 십 퍼센트인데 너무 안 오르는데? 구, 십. 약간 분위기 탔는데? 저 혼자만의 생각이었습니다. 분위기 탔다는 건. 팔. 어, 그래도 두 개 올렸다. 어, 됐어요. 이 정도면은 그냥 뭐 엄청 만족하는 건 아니지만
께서 당신을 이끄실 겁니다.
그냥 올렸다. 이 정도. 나름대로 조금 올렸다. 이 정도. 이게 또 바이탈을 어택으로 바꾸다 보니까 어택은 그나마 좀 올랐어요. 강화각성도 오르고 뭐 인챈트 각성 올랐는지 뭐 확인도 안 하기 때문에 부캐여서 느낌이 좀 오른 것 같거든요. 인트로만 바꿔서 올라가, 올, 그만큼 올라온 수치가 아닌 것 같아요. 이만 초반대였으니까. 인챈트 각성도 하나 오른 것 같고 느낌이. 이게 이 구데기 스펙들은 가장 많이 오르는 게 이 당연히 제련이거든요. 근데 아예 빡셉니다. 제련. 왜냐면 이 새끼가 또 양손이다 보니까 겁나게 많이 들어요. 또 육 강부터는 그냥 하기도 좀 뭐하고, 그래서 그냥 일단은 해보긴 해보겠는데, 일단은 축석하고 이런 것도 있어야 되니까 축석을 주는 상자들은 어, 축석을 받겠습니다. 근데 이게 육육육 악세를 일단 무기 하는 것도 괜찮은데 이 악세를 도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악세도 한번 도전해보고 무기도 한번 도전해보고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기도석은 아직 패치가 안 돼서 못 쓰는데 몇 개가 들어갈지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좀 남겨놓도록 하고, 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몇 번 못 누르니까 그냥 요거까지 하, 하도록 할게요. 어, 보호석이 없네요. 어차피 보호석이 없기, 어, 보호석이 없기 때문에 이걸로 뭐 보호석을 바꿀 건 아니고 그냥 이걸로 바꿔놓고, 이걸로는 웬만하면 필요한 축석으로 좀 바꾸도록 할게요. 일단은 오늘은 얘가 보호석이 없기 때문에 어, 아무것도 안 끼고 얘를 좀 해보도록 할게요. 떨어지는 것까지 예상을 했으니까 떨어지면은 여기 있는 상자에 있는 걸로 거의 몇 개가 들어갔는지 모르겠네. 이 파템은 사실 떨어져도 그렇게 스펙이 많이 안 떨어지거든요. 거의 뭐 몇백밖에 안 떨어져요. 그래서 뭐 크게 타격이 없는데 몇 번 이걸로 시도해보고
하하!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해머를 백 번씩 휘두르면 나처럼 완.
어, 뭐야. <laughs> 이것도 존나게 안 되네요. 그냥 이거 하다가 씨발 다 꼬라박겠는데. 최소한으로 하고 좀 오 강, 육 강을 좀 시도해보고 싶은데 아, 이거 멘딩하다 이거 하다 끝나겠는데요. 잘못된 도전이었다. 그냥 다 무기로 바꿔놓고 나중에 나중에 천천히 할걸. 이거 하고 나면 또 떨어질 것 같거든요. 오우 쉣! 이거는 뭐 고치는 것도 돈 얼마 안 들어요. 근데 뭐 어차피 상자도 몇 개 안 남았으니까 이거 그냥 무기로 바꾸고 저 도전은 안 할게요. 그냥 사 강 다시 만들었다. 이 정도로 끝내고, 보호석이 없기 때문에 지금은 보호석 뭐, 어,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보호석도 좀 만들어가지고 되면은 좀 준비만 해가지고 재련은 나중에 한꺼번에 한 번에 좀 하도록 할게요. 노템이다 보니까 몇 번 많이 못 누르는 것도 있고요. 저게 좀 어설프게 준비해서 그냥 아 그냥 해야지 하고 하면은 후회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보호석, 보호석 축석 충분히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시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거 고치고 그냥 요구 스펙업은 여기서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